이번에는 형태를 잡을 때 관념을 벗어나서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릴 수 있도록 명암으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위 로제의 사진을 대비를 강하게 주어서 어두움의 형태가 잘 드러나도록 만들었는데, 이런 어두움의 형태로 보면은 이목구비가 우리가 생각하는 눈, 코, 입이 아닌 지도처럼 지글지글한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암부의 형태로만 잡아나가면 뇌를 속여서 좀 더 사진에 가깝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의 어두움의 위치를 체크해 놓고 눈도 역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위치와 크기를 확인하면서 대충 잡아놓고 눈썹과 눈의 위치도 어두움의 위치로 보면서 확인을 하고 그려 나가게 됩니다. 눈썹과 눈 사이에도 어두움으로 연결되어 있죠. 어두움의 모양을 지도 그리듯이 그리지만 기본적인 형태 잡는 법처럼 수직, 수평선과 비례를 같이 활용하여 어두움의 크기와 모양, 위치 등을 확인하면서 그려 나가게 됩니다. 왼쪽 눈의 어두움의 위치에서 비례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보면서 다른 어두움의 위치도 잡아나갑니다. 어두움의 모양이 꺾이는 위치도 체크하면서 맞춰나가고요. 어두움을 잡아나갈 때도 마찬가지로 위아래 양옆에 수직 수평선으로 비교하고 잡아나갑니다. 눈 옆에 암부도 비례로 나눠가면서 위치를 잡고 콧볼의 위치도 직선으로 올려서 어디쯤 되는지 보면서 체크를 해주시고 또 비례적으로 뭐 어디에 위치하는지 확인하면서 코의 어두움의 모양새를 그려나갑니다. 어두움의 이런 꺾이는 위치들을 하나씩 찾아가면서 지도 그리듯 만들어갑니다. 눈, 코, 입의 비례보다는 각 어두움의 위치를 비례로 확인한다는 생각으로 뇌를 속여 관념적인 그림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하죠. 어두움이 끝나고 좀 더 옅은 어두움이나 더 진한 어두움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어두움의 모양으로 나눠갑니다. 어두움 안에서 더 진한 어두움을 나누고 명부에서도 또 좀 더 어두운 부위들을 찾아 나누면 되겠죠. 다시 머리카락의 어두운 위치도 다시 이목구비 암부의 위치와 비교하면서 그려나가고요. 특히 명확히 명암이 나눠지는 부분들은 좀 더 정확히 찾아가고 어두움이 꺾이는 위치들도 그리드를 활용해서 꺾이는 점과 기울기를 체크해 나가면 됩니다. 대충 어두움의 위치들을 잡아놓았고 이제는 사진과 어두움의 모양들 하나하나를 좀 더 맞춰 나가면 되겠죠? 당연히 어두움의 모양을 구체화하면서도 위치와 비례는 계속 확인을 해주어야 합니다.
어두움 안에서 또 나누어지는 어두움이 있으면 하나씩 더 나눠가면서 명암으로 계속 나누어 줍니다.
칼끝이 춤추는 밤 음장도처럼
밝음과 어두움의 면적이 눈으로 보면은 밝음이 좀 더 넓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두움을 채워가면서 어둠의 형태로 그리는 비례를 좀 더 정확히 볼 수도 있고 무엇인지 모르는 형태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관념적인 그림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에서도 이런 어두움의 위치와 모양을 쪼개 나간다 보면 머리카락의 형태도 그려 나갈 수 있습니다. 어두움 안에 나눠지는 다른 어두움의 위치도 그려 나가고요. 이런 콧구멍도 동그란 콧구멍이 아닌 하나의 어두움의 모양을 그린다라고 생각하고 하나씩 그려 나갑니다.
내 맘 향기 따라 흘러가
눈도 마찬가지로 어두움 안에서 다른 어두움을 찾고 밝음 안에서도 좀 더 어두운 위치를 찾아 나눠줍니다.
불처럼 흔들려 비밀의 요리처럼 왕의 입맛을 사로잡은 내 맘의 공중향의 불꽃 달빛 아래 비친 그대 비밀이 타오른다.